자, 이십이 강 일 번입니다. 어, 자, 얘는 today로 시작하네요. 자, 오늘날 we are using uh, some for four hundred million plus tons of paper per annum. 자, 일 년에 정도 이런 뜻인데 우리가 현재 뭘 좀 사용을 하고 있냐면 사억 정도죠. 사억. 자, 그러면은 사억 톤에 달하는 사억 톤 이상에 달하는 뭐를 쓰고 있더라? Paper를 쓰고 있더라. 뭐 이게 일 년 아, 여기 밑에 나오네요. 자, 그러면 칠십억 정도 되는 이 세계 인구 안에서 이 정도의 종이를 소비한대요. 자, 하지만 자, if we look at the anticipated population figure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천사십오 년에 이제 예상되는 그 인구의 수치를 한번 보면은 그게 얼마다? 어, 거의 한 구십억 명 정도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just on that basis alone. 자, 근데 그, 그 근거 하나에만 그거 하나에만 근거를 둔다 하더라도 뭐 다른 요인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냥 인구가 늘어났죠. 근데 그것만 생각을 하더라도 paper production, 이 종이의 생산이라고 하는 것이 will need to increase, 얼마만큼 늘어나야 되냐면 뭐래요? 삼십 퍼센트 늘어나야 돼요. 자, 사억 톤이 아니라 삼십 퍼센트가 더 늘어나야 된대. 자, 그러면은 지금 종 일단 일종의 어떤 예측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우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측에 맞춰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자, 앞에 예측으로 시작을 하면 뒤에 올 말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여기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까? 자, 근데 수능을 준비하면서 지금 어떤 예측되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이 예측에 맞춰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 건가, 이런 전개가 되지 않을까, 이런 패턴으로 갈 수 있다는 가설을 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그 생각을 하면서 좀 가보면은 글이 쉬워집니다. 자, on top of that. 자, 게다가 어, 위에 얹어서 이런 뜻이니까 뭐랬냐면 within our current population, 이 현재 인구 집단 내에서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어, not everybody is able to get newspapers. 그러면 모든 사람이 다 신문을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닐 것이고 그리고 has a book to read. 뭐 읽을 수 있는 책을 다 갖고 있을 것도 아닐 것이고 has enough exercise books to write on at school. 자, 그러면은 뭐 어, 연습장을 다 갖고 있을 것도 아니고 뭐 그다음에 뭐 학교에서 그 위에 글적일 만한 그런 연습장이 다 있을 것도 아니고 뭐 이런 뜻이네요. 자, 그러면은 어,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종이를 마음껏 소비하지 못하는 그런 좀 약간 소외된 사람들 이야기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언제라고 해서 이천사십오 년에 그때까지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살까? 자, 상당수는 굉장히 가난해서 좀 벗어나서 조금 더 종이를 풍요롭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as their percentage increases, 그 비율이 증가함에 따라 어, the demand for paper, 종이의 어떤 요구 수요라고 하는 것 또한 어떻게 될 것이다? 증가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단순히 인구 기반뿐만 아니라 종이에 대한 수요는 어떻게 될 거다? 더 증가할 거다. 지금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we have limited land. 우리는 한정된 땅이라고 하는 거를 갖고 있고요. A limited number of trees. 아, 지금 그에 반해서 또 한정된 수의 나무를 갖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if we don't recycle, 우리가 재활용을 하지 않으면 we will not be able to supply the four hundred million tons we need today or meet the demands of the increasing population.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 이 사억 톤에 달하는 we need today, 우리가 오늘날 필요로 하는 그 종이를 어떻게 할 수 없다? supply, 공급할 수 없대. 그 다음에 be able to 같이 연결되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to 어, 요게 연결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meet the demands of 라고 했으니까요. 자, 이 수요를 충족시키는 거니까 meet 하는 게 증가하는 인구의 수요를 좀 충족시킬 수도 없을 거야. 그러면 답 나왔네. 종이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는데 이 수요를 충족시키려면 우리 뭐 해야 된다? recycle 해야 된다. 재활용해야 된다. 이게 정답이야. 자, 그러면 이쯤에서 선택지를 갔으면은 충분해요. 자, 읽은 김에 조금만 더 볼게요, 그냥. 자, remember of the course that. 다음과 같은 사실은 좀 기억하고 염두를 좀 해두랍니다. 뭐라고 했냐면 이 사억 톤에 달하는 이 종이들이요. 어, we use today. 오늘날 사용하는 그 사억 톤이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about two hundred million tons, 그러니까 이억 톤 정도 되는 게 이 폐지가 사용이 된 거였대요. waste paper가 사용이 됐던 거래요. 자, 그리고 in its manufacturing, 종이를 생산을 하는데 이억 톤 정도 되는 폐지가 쓰였대요. 자, 그러면은 폐지가 사용됐고 이 폐지가 generate roughly, 그러면 이 얼마 정도를 만들어내냐면 이 재활용 종이 한 일억 육천 톤 정도는 만들어내더라 이 말이네요. 이억 톤의 waste된 종이가 만들어내더래요. 자, 그러니까 이 지금 재활용 종이로 충당하고 있더라. 이억 톤의 폐지를 써서 일억 육천 톤 정도는 재활용 종이로 충당하고 있더라. Therefore, if we didn't recycle, 우리가 만약 재활용 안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재활용 안 하면 이만큼의 이 사억 톤에서 그 일억 육천 톤은 빠져나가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얼마가 남아요? 이억 사천 톤밖에 안 남는 거니까 we would only have, 우리가 이 뭐래요? 이천사백 톤, 이억 사천 톤 어, 에 달하는 종이만 갖게 되더라. So, 그래서 there would be a shortfall. Shortfall이라면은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죠? 부족분? 부족분이라고 하는 게 생겨나거나 아니면은 we would have to use more help. 자, 그러면은 더 많은 아, pulp, 더 많은 나무를 좀 이 베 가지고 베어가지고 pulp가 그 종이 원료거든요. 결국은 더 많은 나무를 베서 더 많은 pulp를 쓸 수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뭐 해라? 재활용해라. 그 얘기 계속 하고 있네요. 자, 뭐 여기서 뭐 문법적인 부분 뭐 if 과거 동사 would 원형이라고 하는 시제 사용된 거. 자, 그러면은 만약 그렇지 않다면이라고 가정해 보는 거니까 어, 그 내용 참고하시면 되고요. 종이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 충, 그 수요를 충당하려면 뭐 해야 된다? 재활용해야 된다. 자, 일 번에서는 뭐래요? Shocking fact, 충격적 사실 about the limitation of paper recycling. 종이 재활용의 한계, 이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 안 나왔었고요. 자, 이 번에서는 correlation, 상관관계라고 하는 건데 뭐와 뭐의 상관관계예요? 종이와 소비의 standards of living, 생활 수준, 생, 이런 이야기 전혀 없었고 삼 번에서 fundamental differences, 근본적 차이. 보통 종이와 재활용된 이 종이, 이 둘에 대한 차이는 일도 없었고 사 번에서 뭐래요? Technologically efficient ways, 기술적으로 효율적으로 방법, 효율적인 방법 to reduce amount of waste paper, 폐지 양을 줄인, 폐지의 양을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그런 기술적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오 번 그럼 growing urgency, 더 커지고 있는 긴급성, 뭐 해야 될 필요성 to recycle paper. 그러면 종이를 좀 재활용해야 될 필요성이 커지고 있더라. In preparation, 뭐에 대비했을 때? 미래 인구 성장에 대비해서. 미래 인구가 증가가 대, 증가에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했던 키워드 여기 그대로 다 들어가 있으니까 답 오 번입니다. 내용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인구가 증가를 하고 있고 종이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더라. 앞으로 종이의 생산량 우리가 늘려놔야 되는데 우리는 제한된 땅, 제한된 수의 나무만을 갖고 있더라. 자, 그러니까 재활용이 답이 될 수 있겠다. 자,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문제집 다 종이로 만드는 거니까 대충 풀다가 버리지 말고 여러 번 잘 풀다가 버리세요.